지금 나의 모습은 나의 생각의 결과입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내게 임하고 나를 평안함 가운데로 인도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나의 능력이 아닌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된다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을 향하여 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전하면 삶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면 그 꿈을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십니까? 수많은 생각이 있는 것 같지만 생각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의 생각과 그렇지 않는 자의 생각입니다. 크리스천 마인드 파워 4일차 함께하고 계십니다. 마음의 생각을 바꾸라. 보이지 않는 생각이 보이는 결과를 만들어낸다. 보이는 결과보다 보이지 않는 생각이 더 크고 중요하다. 나에게 나타나는 문제에 주목하지 말라. 그 문제가 생기게 된 원인에 주목해야 한다. 원인을 제거하면 문제도 사라진다. 똥파리를 쫓는 것이 먼저가 아니다. 똥을 치우는 것이 먼저다. 마음의 생각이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하고 내 삶이 바뀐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마음의 생각이 바뀐다. 된다. 나는 된다. 반드시 나는 된다. 잠언 23장 7절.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사람의 품성이나 인격을 결정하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입니다. 현재의 내 모습은 내 마음의 생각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나의 내면이 보이는 외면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외면을 바꾸려면 보이지 않는 내면을 먼저 바꾸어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바꾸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점점 힘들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면을 그대로 두고 겉모습만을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져서 점점 지치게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먼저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는 수가성 여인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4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수가성 여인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 엄청 노력한 사람입니다. 결혼하고 이혼하고를 5번 반복하였습니다. 결혼과 이혼에는 인생의 모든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한 번 경험해도 죽을 것 같은 일을 5번이나 반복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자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 수가성 여인은 행복한 삶을 위해 자신을 바꾸려고 끝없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노력할수록 상처만 늘어갔습니다. 점점 지쳐만 갔습니다. 우울한 마음 때문에 사람들과 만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외면은 아무리 바꾸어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나아지는 것 같지만 나중에 더 큰 상처로 돌아옵니다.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되었을 때에 보이는 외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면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수가성 여인의 속사람이 바뀌었을 때에 외면의 모습 또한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낮 12시에 물을 길러왔던 여인이 물 항아리를 버려두고 사람들에게 달려가 복음을 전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의 사랑을 느낄 때 우리의 내면은 바뀌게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렇게 외쳐주세요. 된다. 나는 된다. 반드시 나는 된다. 하루에도 수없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외칩니다. 된다. 나는 된다. 반드시 나는 된다. 그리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반드시 됩니다. 감사합니다.